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덕수동 수도산 입구에 있는 유니파크를 소개하겠습니다. 포항초등학교 부근의 빌라입니다. 유니파크 외부 사진입니다. 차단기가 설치된 유니파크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승강기 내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중앙로 385번 길 16입니다. 공급면적은 117.41제곱미터이며 전용면적은 90.99제곱미터입니다. 총동수는 1개동이며 해당은 1동입니다. 총층수는 5층이며 해당 층은 3층입니다. 방수는 3개이며 욕실수는 1개입니다. 총 세대수는 32세대입니다. 총 주차대수 30대이며 세대당 주차는 0.9대입니다. 사용승인일 2016년 10월 11일입니다. 승강기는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용도는 사무소 오피스텔입니다. 내부 구조는 아파트와 같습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이며 출입문은 현관은 2개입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7만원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공실이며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7년차 도시형 생활주택이며 내부 깨끗해요. 인근 포항초등학교 및 수도산이 있어 등산과 산책하기 아주 좋아요. 세무서 인근에 위치한 신축 빌라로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며 저렴하게 나왔어요. 가격은 1억 2,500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